최근 수원에서 역대급 규모의 전세 사기가 발생했습니다. 수원은 저희 로맨즈가 운영하는 로펌이 있는 곳 중에 한 곳이죠.
삼천억대 전세 사기가 터질 거라는 글을 저희에게 제보를 해줘서 봤는데 이 정도면 진짜 삼천억은 거뜬히 넘겠더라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고통받고 있을 피해자들은 도대체 무슨 죄일까요?
저희가 있는 지역에서 벌어진 사태이기도 하고 피해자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해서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혹시 아직도 모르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지금 어떤 상황이 발생된 거죠?
명절 직전부터 수원에 대규모 전세사기 신고가 잇따르고 있다고 합니다. 특이점은 임대인들이 한 가족이고요. 서울에서 발생했던 빌라왕 사건처럼 여기 이곳 수원에서도 한 부부가 각자의 명의로 그리고 아들까지 부동산 계약에 관여해가며 거의 오십 채 가까이 되는 건물에 임차 세대수가 칠백 세대가 넘는데요. 세대수만 놓고 보면 거의 중형 아파트 단지급이죠.
저번에 저희가 전세보증보험 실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었던 적이 있거든요. 그때 이 정도면 되게 제도가 잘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이 임대인이 가지고 있는 건물에 들어간 사람들은 거의 보증보험을 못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건물의 근저당이 상당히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증보험 가입을 못했던 것으로 보이는데 공인중개사 말로는 임대인과 친하다, 건물이 이렇게 많은데 설마 돈 떼먹고 도망가겠냐 이랬다는데 막말로 이 정도면 거의 한패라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요?
더욱 우려스러운 부분은 수원에서 끝나지 않을 거라는 얘기가 실무적으로 좀 있습니다. 해당 부부 일가족이 가지고 있던 법인은 수원뿐만 아니라 경기도를 비롯해 타 지역에서도 임대 관련 사업을 하고 있다는 것으로 밝혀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갑자기 궁금한 게 전세보증보험에 안 들었으면 보증금은 어떻게 되는 거죠?
집주인한테 보증금을 못 받으면 개인 회생도 해야 하고 있는 돈도 다 날리고 밖에 나앉을 상황이 되는 거죠. 본인들은 잠적해버리면 끝인지 몰라도 세입자는 모든 고통과 책임을 꽤 오랜 시간 져야 하는 상황입니다.
인터넷에 해당 임대인이 쓴 것으로 보이는 입장문이 떠돌아다니고 있어서 저희도 한번 읽어봤는데요. 어, 남성진 변호사님이 한번 해석을 해주시죠.
저는 그냥 개인적인 의견은 딱 이 상황에 대해서 책임지려는 태도가 전혀 없다고 보여요. 특히 이 번. 지금 이 사람들이 평생 이 집에 살고 싶어서 여기서 들어간 게 아니고 아마 그냥 거쳐가는 집으로 들어갔을 거란 말이죠. 각자 추후 분양을 받거나 집을 사거나 그런 계획이 있었을 텐데 이걸 무슨 선매입할 수 있도록 협조하겠다 하고 이렇게 호의를 베푸는 게 호의가 아닌 거죠, 이거는.
한국에서 집을 산다는 건 결국엔 나중에 팔 때 시세 차익을 아예 고려하지 않을 수 없는 노릇인데 특히 이런 집은 대부분 사람들이 가고 싶어하는 아파트가 아니잖아요. 이건 매입을 해도 손해예요.
임대사업자 등록을 통해 보증보험을 가입할 수 있도록 협조하겠다는데 저희 전문 분야가 아니라 잘은 모르겠지만 이미 가입 안 되어 있던 집을 사실상 보증보험을 들었다고 치면 지금 보증사고가 발생한 거나 마찬가지인데 이런 집을 정상적인 집이랑 똑같이 보고 보증보험에서 가입을 시켜줄까요? 실제 저희가 상담했던 분을 보면 임차인분이 임대인에게 보증금 반환을 물어보니까 여름부터 연락이 두절되었다고 하던데 이런 집은 진짜 경매 넘어가서 매각이 된다 한들 돈 한 푼도 못 받는 집입니다.
이 임대인 일당이 법인을 설립한 게 한창 부동산 시장이 과열된 이 삼 년 전에 집중적으로 이루어졌다고 하는데, 뭐 처음엔 잘 됐을지 몰라도 지금은 시장 분위기가 완전 다르니까 투자금 회수가 안 돼서 여기까지 온 걸 수도 있겠죠. 그런데 재임대도 안 되는 상황이니까 카드 돌려막기 하다 실패한 것처럼 돈이 막혔을 텐데, 이 사태의 주범으로는 보는 임대인 정씨 부부와 그 아들을 사기 혐의로 처벌해달라는 내용의 고소장이 시월 구일 오후 기준으로 오십삼 명으로부터 접수했다고 합니다. 이 오십삼 명 전부 그 집 혼자 사는 게 아니고 딸린 가족도 있고 그럴 텐데 편히 먹고 자고 쉴 안식처가 필요했을 것 같은데 이들은 누가 책임져 주나요?
피해자 입장에서 전세 사기는 민사와 형사로 둘 다 대응할 수는 있습니다. 임대인 측은 전세가 하락으로 사업에 어려움이 발생했다며 나는 사기가 의도가 없었다. 하지만 통상적으로 사기죄로 처벌될 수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판례적으로. 피해자가 많고 규모도 커서 가벼운 처벌이 내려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전세 사기에는 통상 형법상 사기죄가 성립되는데요. 이 경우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처벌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검찰이 높게 구형을 해도 그것보다 낮은 형량이 선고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최근에 세모녀 전세사기 사건이 선고되는 것처럼 검찰이 징역 십 년을 구형했는데 재판부가 검찰 구형한 그대로 징역 십 년을 선고한 경우도 있어요. 정부에서는 이런 전세사기에 대해서 엄벌하라고 위에서 지시가 내려졌기 때문에 실제 사례에서는 엄벌이 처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세 사기 일당에 대해서 범단죄라고 하는 범죄단체 조직죄가 적용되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보통 조폭에게서나 적용되는 죄목인데 만약 사기죄와 범단죄가 함께 성립돼 버리면 십 년이 넘는 아주 무거운 징역형이 선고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집을 소개한 공인중개사는 처벌 안 받나요?
고의적으로 본인들이 중개한 물건이 이런 문제가 있었는지 알면서 중개했는지에 따라 갈릴 것 같긴 합니다. 임대인이 전세 보증금 반환할 자력이 없는 걸 알고 자신들이 수수료 받으려고 계약을 진행했다거나 또는 이 집을 연결시켜 주는 대신에 보통보다 더 높은 수수료를 받았다면 처벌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요즘은 조금이라도 연결고리가 보이면 바로 입건해서 조사를 받게 되어서 자세한 것은 앞으로의 수사기관의 수사 결과를 지켜보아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전세 사기 또는 임대차 계약에 대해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로맨즈의 남성진 변호사,
신학범 변호사였고요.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